어, 지금 이 시간 염도 시간, 봉헌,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봉헌하는, 봉헌할 때에 어, 열방선교회 찬양단 나와서 어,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기도 먼저 하시죠. 아, 죄송합니다. 이 시간에 한기원 부이사장, 부이사장이신 김옥기 목사님께서 봉헌 기도 먼저 하고 그 헌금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아버지 하나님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버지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아버지의 정기총회와 하나님 또한 아버지 성탄 감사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연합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기원을 하나님 앞에 아버지 맡깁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버지의 그 일들을 행하시는 우리 한기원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 바쳐서 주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헌신하셨던 귀하고 귀하신 목사님들 하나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아버지의 몸 드리고 마음 드리고 시간 드리고 물질 드립니다. 주께서 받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한기원에 필요한 물건이 되게 하시옵시고 드린 손길대로 축복하시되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나누며 베풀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에 열방선교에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구원을 보이리라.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구원을 보이리라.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오십편 이십삼 절.
세 사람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널 따라왔도다. 오,
밤에 밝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하신 구주님 왕의 왕 되시네.
동방 박사본을 받아 우리도 전하세. 오, 단일 밤에 붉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합심해서 특별 기도를 하는 시간입니다. 첫째, 한국 교회연합과 회복을 위해서 한기원 총무국장이신 손영철 목사님, 그리고 두 번째는 나라의 안정과 회복을 위하여 한기원 부회장이신 윤병선 목사님, 세 번째는 한기원의 부흥 발전을 위하여 한기원 공동회장이신 현광희 목사님, 네 번째는 세계 선교를 위하여 한기원 부이사장이신 그리스도 교회 협의회 전 총회장 김홍철 목사님입니다. 순서대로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한기원 총회 송년 감사 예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십이월 이 총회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우리 예배를 만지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이 땅에 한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분열과 갈등과 상처와 혼합, 가운데 있는 우리 교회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게 하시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단과 세대가 연합되게 하여 주시옵고 서로 사랑으로 덮으며 진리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고 또 이 원로 목사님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수고를 기억하십니다. 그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와 교회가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다시 말씀과 기도로 붙잡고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회개와 회복의 영을 한국교회에 다시 부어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새로워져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제이의 이스라엘 제사장의 나라로 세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세워 주시옵소서. 그 중심에 우리 원로 목사님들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라의 안정과 회복을 위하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만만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여, 이 나라의 형편과 사정을 주님 아시오니 주님 살펴주시옵소서. 지금 이 나라는 동서남북 좌우로 갈라진 어렵심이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직 주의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전능하신 주의 손으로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속히 경제가 완전히 회복되고 부흥 발전되게 하시며 국방이 견고히 서고 튼튼하게 하시옵소서. 이 나라의 외교가 전투적으로 전진하며 활발하게 펼쳐지게 하옵소서. 주여, 전 세계 이민족 이 나라가 우뚝 선 선진 강국이 되게 하시옵소서. 세계 선교의 전진 기지로 삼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여, 이 나라 동방예의지국 젊은이들이 어른을 공경하며 경로사상이 충만한 이 땅 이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여 주의 영광이 이 나라 온 땅에 가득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넘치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주의 영광의 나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기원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기원 이십오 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에게 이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욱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원로 목사님들을 자랑스러운 교계 선배로서의 삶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원로 목사님들, 후배 목사님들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평생토록 주의 사역을 감당한 원로 목사님들을 한기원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신앙과 영성, 주 안에서의 귀한 친교를 할 수 있는 한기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남은 여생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 안에서 귀한 목사님들 천국 갈 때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현역을 떠났지만 목사다운 목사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한기원의 모든 일들이 단체의 선두주자로서 다른 원로 단체들을 이끌어 협력하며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새해는 소원 성취, 일치월장, 성령 충만, 감사와 은혜로운 한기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런즉 씨 뿌리는 자나 물 주는 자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사들이 뿌린 복음의 씨앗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합니다.
인내와 사랑으로 섬기는 선교사님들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선교사님들의 전하는 이 복음의 말씀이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딱딱한 마음이 열리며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지역에 영적 부흥의 바람이 불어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소서. 현지 교회가 견고히 세워지고 현지인 리더들이 양성되어 자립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것을 넘어 제자를 삼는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선교사님들의 다양한 사역 분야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소서. 교육사역, 무료사역, 개발사역 등 각자의 전문 분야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지역사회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현지 정부와 주민들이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인정하고 협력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진정한 사랑과 섬김을 통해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삶 자체가 복음의 증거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게로 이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때에 풍성한 결실이 나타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이 그 결실을 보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하소서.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듯이 선교사님들의 희생과 헌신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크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십이월 한국기독교 원로 목사의 송경 감사 예배를 민승 목사님께서 축도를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며 만병의 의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극실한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며 교통하시는 종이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와.